벤처기업 하면 흔히 정보통신 분야를 떠올리게 되고 지원도 이쪽에 집중돼 있습니다. 그런데 농식품 분야의 벤처기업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업 분야의 벤처 창업가를 육성하기 위한 기관이 구미에 들어섰습니다. 농업기술 실용화재단은 구미 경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영남 충청권 농식품 벤처 창업지원 특화센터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우선 농식품 창업 희망자를 비롯해 청년 창업가, 귀농 귀촌 창업가 등을 발굴합니다. 특화센터는 이들에게 창업 초기에 필요한 기술 컨설팅과 자금, 제품의 판로 개척 등을 지원합니다.
창업을 꿈꾸시는 분이라든가 현재 농업인들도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농식품 특허 기술을 지원해가지고 사업을 해가지고 이 돈을 벌고.
경북특화센터는 재단 전문가를 비롯해 4명이 상주 근무하면서 경북을 비롯해 9개 광역시도의 지원자들에게 창업에서 성장 단계에 이르는 모든 과정에서 멘토 역할을 맡게 됩니다.
가까운 지역에 이런 지원센터가 생김으로 해서 자주 방문해서 자문을 구할 수가 있고 도움을 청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문을 연 특화센터를 통해 정보통신 분야에 이어 이번에는 농식품 분야에서도 작지만 강한 지역 벤처기업들이 생겨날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한태연입니다.